나도 나도 부자 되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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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자기개발, 돈, 나의 이야기하는 채널 자돈나입니다. 부와 관련된 책을 보면 열 권이면 열 권, 백 권이면 백 권 모두 다 공통점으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책마다 표현이 다 다를 뿐 본질은 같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러니 쉽게 말하자면 너 자신을 알라입니다. 나의 현재 자산이 어디에 위치해 있으며 앞으로 어디로 나아가면 되는지 목표가 있어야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책에서는 부에 대한 열망을 재화로 변화시키려면 명확하고 실용적인 육 단계를 따라야 된다고 합니다. 첫째, 돈의 액수를 정확하게 정하라. 둘째, 돈을 얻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를지 정확히 결정하라. 셋째, 돈을 손에 넣는 날짜를 정확하게 정하라. 넷째, 준비가 되어 있든 아니든 열망을 실행할 계획을 명확히 세우고 일단 행동으로 옮겨라. 다섯째, 지금까지의 내용을 글로 써라. 액수, 날짜, 대가를 간결하고도 분명하게 선언문으로 써라. 여섯째, 이 선언문을 매일 두 번씩 큰 소리로 읽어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읽어라. 선언문을 읽을 때는 이미 그 돈을 손에 쥔 모습을 보고 느끼고 믿어라. 자, 이제 책을 읽었으니까 실천을 해야겠죠? 아무리 많은 책을 읽고 지식을 쌓아도 그것을 내 삶에 적용시키지 못하면 별 쓸모가 없기 때문이죠. 책 읽기만 하지 마! 내 삶에 적용시켜라. 부액션의 시간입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책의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제 삶에 적용해 볼 시간인데요. 오늘은 재무랑 관련된 내용이라서 남편과 함께 목표를 세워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돈의 액수를 정확하게 정하여라. 얼마를 모을까?
나는 일 년 안에 일억.
일억. 오, 그것도 좋은 것 같아. 부부가 노후 생활을 하려면은 최소 한 달에 삼백만 원이 필요하대. 그러면 우리가 삼십 년 동안 노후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삼백만 원에 삼십 년. 그러면 십억 팔백만 원이 나온단 말이죠. 최소 십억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장기적으로 십억이라는 돈을 모으고 단기적으로 일억.
일억.
응, 일 년에 일억. 오케이. 돈을 넣는 정확한 날짜를 정하래. 그러면 오빠 말처럼 일 년에 일억, 그러면 우린 오 년에 오억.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좋긴 하겠지만 내가 생각해봤는데 큰 그릇이 깨지면 그 조각도 크다고 해.
그렇지.
그러니까 꿈을 크게 가지면은 그 깨진 조각도 그 꿈도 크게 깨진다는 거지. 그래서 혹여나 그 꿈이 실패하더라도 어, 그 과정에서 얻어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꿈은 크게 갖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재테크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목표는 일 년에 일억, 오 년에 오억으로 잡았지만 지금 내가 하는 것에 첫 성과만 낸다면 나는 삼 년 안에 오억을 만들 자신이 있어.
응. 어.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만 더디게 올라, 이렇게 더디게 올라가는데 어떠한 퀀텀 점프가 있어서 확 올라가면 이 오억이 십억 되는 시간은 엄청 단축될 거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가요. 그, 너 얼굴 가리지 말아줘.
오케이. 그래서 복리 효과, 우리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 복리 효과를 누리면 되겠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건 해결. 돈을 얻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를 거니? 나는 미라클 모닝을 해가지고 잠을 좀 줄이면서 이 계획표도 쓰고 시간을 활용적으로 써보려고 해.
그렇지. 무조건 시간 투자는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오빠는 뭐를 포기할 거야?
나는 지금 많은 것을 포기를 하고 많은 것을 나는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술 약속도 뭐 많은 건 아니었지만 <laughs> 술도 많이 줄였고 집에 와서 티비 보는 시청 시간도 많이 줄였고 그 시간에 난 지금 자기 개발을 하고 있지.
오케이. 그러면 여가 시간을 좀 줄이겠다.
그렇지.
그러면 실행할 계획을 세우고 행동으로 옮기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이거를 매일 글로 써서 두 번씩 큰 소리를 읽어라. 자, 우리는 일 년 안에 일억씩 모아서 오 년 안엔 오억, 장기적으로 봤을 땐 십억, 십억 모으는 게 목표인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도 부자 되세요.